일어나. 서정민, 남자면 남자답게 굴어. 한 번 내뱉은 말 지키란 말이야! 그 여자를 위해서 달라지겠다고 했잖아. 그 여자를 사랑한다면 지켜줘야 할 거 아니야.
그렇게 사랑해? 그렇게 이지은이를 사랑해? 그럼 네가 데리고 살아. 네가 데리고 살면 될 거 아니야?
서정민! 이제 와서 그 여자 모른 척하지 마. 제발 이지은 울리지 마. 이지은 행복하게 해줄 사람 너뿐이잖아. 내가 문제라면 내가 없어져 줄게.
뭐 사정까지 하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지.